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올해부터 2천만원 이하 주택임대소득에 대해서 전면과세가 됩니다. 금년 5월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에 신고도 하고 세금도 납부를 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앞전에 올라온 질문 내용입니다. 집을 두 채 가지고 한 채는 거주하고 있고 그리고 한 채는 월세 주고 있는데 과연 소득세 신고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사업자 등록은 지금이라도 해야 하는지, 서너 채 이상 주택이 많은 분들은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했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공부가 돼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세 채 가지고 전세나 월세를 주고 계신 분들은 막상 신고기간이 다가오니 걱정이 됩니다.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귀찮게 신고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사업자 등록까지 해야 하는지, 낼 세금이 적든 많든 아니면 공제받고 낼 세금이 없더라도 신고는 꼭 하셔야 된다고 제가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긴가민가합니다. 그래서 국세청 홈택스에 질의를 해봤습니다. 월세 하나 있는 것도 신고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사업자 등록은 꼭 해야 하는지. 국세청의 답변은 영상 후미에 올려두었습니다. 올 소득세 신고 대상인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먼저 누르시고 봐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2천만원 이하 주택임대소득 전면과세. 2019년 소득분부터 2천만원 이하 주택임대소득도 전면과세가 됩니다. 사업자 등록도 해야 하고 2020년 5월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에 소득세 신고도 해야 합니다. 상가 임대업 등 다른 업종과의 형평성 문제, 그리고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는 과세원칙, 주택에 대해서도 임대소득세를 부과하는 명분입니다. 2019년 주택임대소득에 대해 2020년 5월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에 신고도 하고 소득세도 납부를 해야 합니다. 참고로 주택에 대한 임대소득세가 처음은 아닙니다. 2014년부터 2018년까지 2천만원 이하 임대소득에 대해서 한시적으로 비과세였습니다. 그러다가 비과세 기간이 끝나고 2019년 소득분부터 다시 전면과세가 됩니다.
본격적으로 하나씩 보겠습니다. 주택임대소득 신고 대상입니다. 기본적으로 1주택은 비과세입니다. 2주택부터 신고 대상입니다. 2주택 이상이면서 월세를 받는 경우 소득세 신고 대상입니다. 그리고 3주택 이상은 월세는 물론 보증금 합계가 3억을 초과하면 신고 대상입니다. 주택임대소득 과세 대상 및 과세 방법입니다. 먼저 과세 대상입니다. 어떤 사람이 과세 대상인지 보겠습니다. 과세 대상은 주택수 기준입니다. 1주택자는 월세든 보증금이든 비과세입니다. 1주택은 과세를 하지 않습니다. 2주택자부터 과세 대상입니다. 2주택자는 월세에 대해서 과세가 됩니다. 그러나 보증금에 대해서는 비과세입니다. 3주택 이상은 월세는 물론 전세 보증금에 대해서도 과세가 됩니다. 보증금에 대해서는 간주임대료로 환산해서 과세가 됩니다. 간주임대료 과세는 이따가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유주택수는 인별입니다. 그러나 부부에 대해서는 합산입니다. 부부가 각각 한 채를 가지고 있는 경우 2주택으로 계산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1주택자는 비과세입니다. 그러나 기준시가 9억을 초과하는 고가주택, 그리고 국외소재주택은 1주택자라도 과세 대상입니다. 그리고 소형주택, 전용 40제곱미터 이하이면서 기준시가 2억 이하 소형주택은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소형주택을 전세로 줄 경우는 주택수에 포함이 안됩니다. 2021년 말까지 한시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이번에는 과세 방법입니다. 수익금액 기준입니다. 여기서 수익금액은 월세 그리고 보증금액 간주임대료 합계입니다. 2천만원 이하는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 적게 나오는 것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보통의 경우 분리과세로 신고하는 게 적게 나옵니다. 그리고 2천만원 초과는 종합과세로 신고를 해야 합니다. 과세는 인별과세입니다. 부부 합산이 아닙니다. 즉 부부가 각각 임대수익이 1,500만원인 경우 분리과세가 가능합니다. 좌측의 주택수는 부부 합산입니다. 그러나 과세는 인별과세입니다. 혼돈하기 쉬운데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주택수 판단입니다. 앞서와 같이 과세 대상 기준이 주택수입니다. 기본적으로 2주택부터 과세 대상입니다. 부부는 합산입니다. 각각 한 채를 보유하고 있는 경우 2주택자로 계산합니다. 다음은 공동명의입니다. 형제가 공동으로 상속을 받았거나 또는 같이 투자를 한 경우입니다. 첫 번째, 지분이 가장 큰 사람의 주택수에 포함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분이 큰 자가 2인 이상인 경우 각각의 주택수에 포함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합의를 할 경우는 합의된 사람의 주택수에 포함합니다. 공동명의자라 해서 명의자 전부의 주택수로 계산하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다가구 주택입니다. 일반 단독주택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개의 주택으로 계산을 합니다. 단 개별 등기된 경우는 각각을 주택수로 계산을 합니다. 다가구 주택이 구분 등기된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부부 공동명의로 한 채인 경우는 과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소유한 주택을 한 채 임대하고 부모님 주택에 거주하는 경우도 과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주택수 판단은 은근히 헷갈리기 쉽습니다. 제 유튜브 질문에도 이와 관련된 댓글이 종종 올라오고 있습니다. 해당자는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종합과세와 분리과세가 어떻게 다른지 보겠습니다. 임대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는 종합과세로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2천만 원 이하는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 적게 나오는 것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먼저 종합과세입니다. 근로소득, 사업소득, 연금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 등 모든 소득을 합산하여 계산합니다. 세율은 6에서 42%의 누진세율입니다. 다음은 분리과세입니다. 종합소득에 합산하지 않고 분리하여 과세합니다. 즉 주택임대소득세만 따로 분리해서 과세를 합니다. 세율은 14%의 단일 세율입니다. 보통은 분리과세로 신고하는 게 세금이 적게 나옵니다. 신고도 단순합니다. 그러나 간혹 임대소득 외에 다른 소득이 얼마 되지 않을 때는 종합과세로 신고하는 게 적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월 소득세 신고기간에 홈택스에서 어느 쪽이 적게 나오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간주임대료입니다. 3주택 이상부터 보증금에 대해서는 간주임대료로 계산해서 과세가 됩니다. 전세든 월세든 보증금이 있습니다. 이 보증금은 임대기간이 끝나면 반환해야 하는 돈입니다. 임대기간 동안 세입자에게 받은 보증금은 은행에서 예금을 할 경우 금융수익, 즉 이자수익이 발생합니다. 이 이자수익을 임대수익으로 간주해서 과세를 하게 됩니다. 즉 세입자에게 받은 보증금을 은행에 맡길 경우 발생되는 이자수익이 간주임대료입니다. 소형주택 전용 40제곱미터 이하이면서 기준시가 2억 이하 소형주택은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소형주택을 전세로 줄 경우는 주택수 계산에 포함을 하지 않습니다. 2021년 말까지 한시적 적용입니다. 간주임대료 계산입니다. 단순하면서 상황에 따라 복잡할 수도 있는데 간략히 보겠습니다. 보증금 마이너스 3억 곱하기 60% 곱하기 정기예금 이자율 마이너스 수입이자 등 간주임대료 계산 공식입니다. 보증금 마이너스 3억입니다. 여기서 보증금은 전세는 물론 월세 보증금까지 포함한 전체 보증금입니다. 전체 보증금에서 3억을 빼줍니다. 즉 3억까지는 비과세이기 때문에 3억을 공제해줍니다. 여기서 60%를 곱합니다. 전체 보증금에서 3억을 공제하고 그리고 여기서 60%만 과세를 합니다.
그리고 정기예금 이자율을 곱합니다. 2019년 고시된 정기예금 이자율은 2.1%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입이자 등을 빼줍니다. 수입이자는 보증금을 은행에 맡겨서 실제로 번 이자 소득입니다. 은행에서 이자를 받을 때 이자소득세를 차감하고 주기에 여기서는 빼줍니다. 실제 보증금을 은행에 맡기는 경우는 드물기에 보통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실제 얼마나 나오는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보증금이 6억입니다. 수입이자 등은 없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보증금 6억에 3억을 빼줍니다. 그리고 60%를 곱합니다. 그리고 정기예금 이자율 2.1%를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 378만원이 나옵니다. 즉 보증금 6억을 연 임대소득 378만원으로 간주한다는 뜻입니다. 월세 31만 5천원 받은 것으로 간주한다는 뜻입니다. 다음에 어떻게 될지는 몰라도 지금은 3억을 공제해주고 또 여기서 60%만 과세를 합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좀 전에는 단순 보증금이 6억에 1년 임대한 경우 계산이었습니다. 임대기간이 1년이 아닌 경우 그리고 전세 월세가 섞여 있는 경우는 계산이 다소 복잡합니다. 개념만 알고 계시면 되고 실제 계산은 홈택스에서 입력만 하면 자동으로 계산이 되어집니다. 이번에는 소득세 계산 시 적용되는 필요경비, 기본공제 그리고 소득세 감면을 보겠습니다. 일반 임대소득자와 4년 또는 8년의 등록임대사업자로 구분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필요경비입니다. 일반 임대소득자는 50%가 필요경비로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4년 8년의 등록임대사업자는 60%입니다. 기본공제입니다. 일반 임대소득자는 200만원이 공제가 됩니다. 그리고 등록임대사업자는 400만원입니다. 필요경비와 기본공제는 분리과세 신고 시 적용이 됩니다. 다음은 소득세 감면입니다. 소득세 감면은 분리과세, 종합과세 구분 없이 적용이 됩니다. 일반 임대소득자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등록임대사업자의 경우 단기 4년은 30%, 장기 8년은 75%의 소득세 감면이 적용됩니다. 기본공제 400만원, 200만원은 주택임대소득을 제외한 종합소득금액이 2천만원 이하인 경우 적용이 됩니다. 직장에 다니거나 사업자가 있는 경우는 적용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등록임대사업자의 소득세 감면은 2022년까지 한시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이후에는 축소 예정입니다. 특히 장기 8년의 경우 75%로 제법 큰 혜택인데 절반 정도로 축소되는 것으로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 임대소득세가 얼마나 나오는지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리과세 기준입니다. 일반 임대소득자 그리고 4년 단기 등록한 임대사업자, 8년 장기 등록한 임대사업자 각각 수익금액 2천만 원으로 하겠습니다. 필요경비입니다. 일반 임대소득자는 50%가 필요경비로 인정이 됩니다. 2천만 원에 50%, 1천만 원입니다. 4년 단기, 8년 장기 모두 60%가 인정이 됩니다. 2천만 원에 60%, 1,200만 원입니다. 기본공제입니다. 일반 임대소득자는 200만 원이 공제가 됩니다. 4년 단기, 8년 장기 모두 400만 원입니다.
다음은 과세표준입니다. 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 기본공제를 차례대로 빼주면 과세표준이 나옵니다. 일반 임대소득자는 800만원입니다. 수익금액 2천만원에서 필요경비 1천만원, 기본공제 200만원을 빼주면 800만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4년 단기, 8년 단기 등록사업자는 같은 방식으로 400만원이 나옵니다. 산출세액입니다. 과세표준의 분리과세세율 14%를 곱하면 나옵니다. 일반 임대소득자는 과세표준 800만원에 14%, 112만원입니다. 4년 단기, 8년 장기 400만원에 14%, 56만원입니다. 다음은 소득세 감면입니다. 일반 임대소득자는 해당이 없습니다. 4년 단기는 산출세액의 30%입니다. 56만원에 30%, 16만 8천원입니다. 8년 장기는 산출세액의 75%입니다. 42만원입니다. 마지막으로 납부할 세액입니다. 일반 임대소득자는 산출세액이 납부할 세액입니다. 112만원입니다. 4년 단기는 산출세액 56만원에 소득세 감면 16만 8천원을 빼면 39만 2천원입니다. 8년 장기는 소득세 감면 42만원을 빼주면 14만원이 나옵니다. 월세 그리고 보증금의 간주임대료 합계 수익금액이 2천만원일 경우 내게 될 임대소득세가 일반 임대소득자는 112만원, 4년 단기 임대사업자는 39만 2천원, 8년 장기 임대사업자는 14만원입니다. 8년 장기 등록한 경우 소득세 감면 혜택이 상당히 큽니다. 비과세되는 면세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입니다. 임대수익금액이 면세점 이하면 납부할 세액이 없습니다. 예전에 올렸던 자료입니다. 면세점 일정 금액 이하인 과세 대상에 대하여 과세를 제외. 일반 임대소득자는 면세점이 연 임대수익금액 400만원입니다. 월 34만원입니다. 주택 한 채를 월세 주는 경우 34만원까지는 비과세입니다. 그리고 4년 8년의 등록 임대사업자는 연 1천만원입니다. 월 기준 83만원입니다. 소형주택 한 채를 전세나 월세로 주고 있는 경우 면세점을 고려해서 보증금과 월세를 조절하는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5월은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입니다. 주택임대소득자도 이 기간에 신고를 하고 납부까지 해야 합니다. 안 하신 분들도 많지만 지난 2월 10일까지 사업장 현황 신고 기간이었습니다. 5월이 되면 신고 안내문이 발송됩니다. 그리고 5월 한 달 동안 소득세 신고도 하고 납부도 해야 합니다. 금년도 5월 31일은 일요일입니다. 따라서 6월 1일까지 신고를 하면 됩니다. 영상 시작부에 올라온 질문입니다. 작은 아파트 한 채를 1000에 30으로 월세 주고 있는데 소득세 신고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사업자 등록도 해야 하는지 질문입니다. 앞서 보았듯이 월세 1000에 30은 면세점 이하입니다. 국세청 홈택스에 똑같이 질의를 해봤습니다. 국세청에서 온 답변입니다. 산출세액이 발생하지 않더라도 신고 대상자에 해당하며 사업자 미등록 시 2020년 귀속분부터 가산세 0.2%가 적용이 됩니다.
사업자 미등록 가산세는 산출세액이 없어도 계산되고 360만원일 경우 가산세가 7,200원으로 예상이 됩니다. 산출세액이 없더라도 신고 대상자에 해당되므로 소득세 신고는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을 하라고 하지는 않는데 미등록 시 가산세가 수익금액의 0.2% 나온다고 합니다. 30만원 월세의 경우 연수입이 360만원으로 미등록 가산세가 7,200원이 나온다고 자세히 답변을 해주고 있습니다. 2주택 이상으로 월세를 받는 경우 신고 대상입니다. 3주택 이상자로 보증금 합계가 3억을 초과하면 신고 대상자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